음, 그래서 뭐야? 계속 먹고 다니는 거야 이렇게? 쿰척 쿰척 쿰 쿰뱅. 알껍질? 저거 안 먹어지는. 와, 이 새끼 많이 먹는데? 야, 근데 신기하다. 이게 까드득이라고? 아니, 까드득 소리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조용히 먹잖아. 어? 이 소린가? <laughs> 잘 모르겠네. 얘 커졌어? 얌마, 이 새끼 되게 잘 먹어. 어, 저거 봐! 탈피한다, 탈피한다! 아니, 이 새끼들이! 나도! 음. 치. 가자! 가자! 질 수 없지, 질 수 없지. 됐어, 됐어, 됐어. 커졌다, 커졌다, 커졌다. 어, 먹는 속도. 야, 이거 씨발 경쟁이야, 야. 경쟁이었어. 존나 빨리 처먹어야 돼, 이거. No. 질 수 없다. 남, 자원은 한정돼 있어. 그렇다고 이놈들을 죽일 수도 없고 말이야. 가자, 가자, 가자. 다른 나뭇잎 가서 꿀 빨자고? 아니야, 못 가, 못 가. 좋아요. 갑시다. 다 됐어, 다 됐어, 다 됐어, 다 됐어, 다 됐어. 아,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가자. 제일 크다 지금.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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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도태될 수 없어. 빠르게 먹는다. Yes. 좋아. 누에인가? 이렇게 보니까 누에 같다. 비켜. 너희들이 먹을 밥은 없다. 쩝쩝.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비켜, 비키라고 했다. 야, 비켜. 약간 그 지렁이 키우기 게임 그 느낌 나지 않냐, 약간? 뭐야? 나 안 먹어지는데? This. 야, 저 새끼들 어디 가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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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안 돼! 이 새끼들 봐! <laughs> 아니, 씨발! 나도! 어, 씨발, 왕따를 시켜. 너희들 그거 처먹어라. 나는 씨발 올라가서 더 맛있는 거 먹을 거야. 높이 있는 나뭇잎이 더 맛있는 거 모르지? 햇빛을 많이 받아서. 너희 큰 실수한 거야. 너희 두고 봐. 에. 됐다. 뒤졌어. 다 먹고 가야지. 그렇지. 좋아. 가요.
슉, 슉, 슉. 졸라 커지는 것 같은데. 야, 저거, 어, 어. 됐어. 야, 존나 알뜰하게 먹고 간다. 두고 봐라. 먹는 게 뭔지 보여주겠다. 징그럽다고? 에이, 괜찮아요. 얘들이 볼 때는 니들이 더 징그러워요. 등치도 산만하고 똥도 큰 거 싸는데 얘네들이 봤을 땐. 그지? 그지 벌레야? 좋아, 돌아 내려가고. 그치? 변신! 와, 저 밑에 처먹는 거 봐! 저 밑에 먹는 거 봐! 저 새끼들 저거. 이거 봐, 경쟁자 이렇게 블루 오션을 노려야 됩니다. 이게 저기 레드 오션이에요. 저기는. 쟤는 망했어. 멍청한 놈들. 적자 생존이란 말이 괜히 이겠냐? 음, 개꿀. 음, 음, 좋아. 벌레 크기가 손바닥만 하다고? 아니야, 이거 나뭇잎 하나인데? 이 나뭇잎 손바닥 크기 아닐걸? 이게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보는 평균 애벌레 크기일걸? 야, 뭐냐? 야! 야, 우리 나와바리에서 뭐 하는 거냐, 지금? 야마! 저 새끼 뭐야? 내쫓아. 이런 씨바. 가만있어봐. 좀 커져봐. 뭐지? 좀 더 넓은 곳으로 찾으라고? 뭐야, 왜 이래? 아, 여기, 여기서 하는 건가? 나 더 이상 안 되는데? 안전한 곳이 어디야? 안전한 곳! 기분이 안전한 곳! 아, 씨발. 야, 컨트롤 존나 힘들어. 여긴가? 뭐지? 나뭇잎 아랫면이라고? 그래? 아, 여기야? 여기야? 아니야, 아닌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되는데? 안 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뭐라고 적혀 있는 거라? Find the hole, live safe. 안전한 곳으로 가라고? 입에 구멍이 나서 안 돼요? 아이, 미친놈들 진짜. 비켜, 이 해충 새끼들아! 너네 때문에 내가 지금 변신을 못하잖아, 이 변신 새끼들아. 비켜! 아! 왜 이래? 야, 근데 이거 조종하는 거 개빡세, 씨발. <laughs> 내 맘대로 절대 안 움직여. 어우, 징그러. 아래로 가자, 아래로. 에. 에. 어. 아, 씨발, 나 잘못 눌렀다. <laughs> 씨발. 비켜. 비켜!
아, 이 개 미친놈들. 아, 나뭇잎 자꾸 빵꾸네. 쌍놈의 새끼들이. 떨어진다. 비켜! 떨어진다. 됐냐? 됐다! 오! 가자! 어떻게 하는 거지? 실크? <clears throat> 음, 뭐야, 내 실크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어, 비와 미친! 어떻게 하는 거지? 실뿜기 쓰는 거 아니에요? 실뿜기? 실뿜기 어떻게 써? 된 거야? 야, 꺼져! <laughs> 꺼져! 꺼져! 좌클릭하고 있는데 안 돼. 이 새끼 뭐야? 미친놈이네 이거. 뒷다리를 실크에 놓으라고요? 이거? 아. 어! 오! 오, 예! 아, 비키라고, 이 새끼야! 어우. 어, man. Come on. Yo. 어우! 헐. 번데기됨. 따란. 예. 번데기가 왜 이렇게 좀. 저는 지금 번데기 상태입니다. 보통 근데 이렇게 번데기 상태에서 며칠이 걸리지? 음, 단단해지기. 야, 저 새끼들 저기 매달려 있는 것 봐, 저기 봐봐. 쟤들 저기 매달려 있어. 슉슉슉. 이런 게임을 왜 만드냐고요? <laughs> 아니, 저 같은 사람이 있으니까 저 수요가 있잖아요. 저 이런 게임 되게 좋아하는데. 한 이 주 정도야? 그래? 와, 오오오오오 오! 보인다, 보여! 오! 얍. 얍. 야. 야. 예. 야. 짜잔. 슉. 오, 어, 아까 그 큰 나비네. 못생긴 나비가 아니고. 자, 이제 날개를 말려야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크, 좋습니다. 아우, 좋아요. 이게 바로 변태죠. 야, 야, 좋아. 크.
자, 이번에는 뭐야 이거, 서바이벌이네요. 길 앞잡이라고 합니다. 그 이상한 풍뎅이 있죠? 그 막 밑으로 기어다니면서 막 더듬이 더듬더듬 거리는 애? 걔로 한번 해보자. 가자! 오, 개빠를라! 야, 뭐야 이거? 존내 빠른데? <laughs> 뭐냐? 어, 메뚜기다. 엄청 빨라. 오! 야, 스페이스 누르니까 날 수도 있어. 대박. X는 뭐야? 어? 아, 먹이야? 아, 씨발. <laughs> 잠깐만. 바닥에서는 빠른데. 이야. 여기 먹이가 있어. 쉬프트 다트? 안 돼! 아, 점프가 있구나. 으아, 오래 못 나네. 뭐가 있는 거지? 아, 어머, 여기 맛있는 벌거지들이. 어떻게 먹어, 근데? 왜 먹, 먹는 방법을 안 알려줘? 아, 씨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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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어, 갑자기 왜 이래. 아씨. 독이 있다고요, 내가? 미친, 그러면 뭐야, 주황 색깔 먹어야 돼? 독 없는 벌레들 먹어야 되는 거야? 아, 씨발, 저거 어떻게 하는지 알았다. 하, 저 알았어요, 어떻게 하는지. 죄송한데 이거 나비 같은 애들 있잖아. 덮쳐가지고 잡아먹는 거야. 이걸로 덮쳐가지고 잡아먹는 건데, 야, 이거 어려운데? 일단 바닥에 뭐 없냐? 바닥에 떨어져 있는 음식 같은 거 없어? 굶어 뒤지겠네. 와, 이걸. 어, 잠깐 착지. 잠깐 착지. 아, 어, 렉바 미친 게임. 아, 시점 전환이 극혐이네. 아! 엄마, 씨발 깜짝이야. 야, 뭐야 이거. 이 새끼. 쉿, 쉿. 니까짓 게 나를 이길 수 있을 것 같나? 쉿. 허! 허! 호! 호! 스태미나가 없어서 공격을 못한다. 가드! 팅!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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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가드. 스태미나 채우고 한 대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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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고. 좀 센데 이거? 야, 이 새끼 못 잡아먹으면 죽는다. 어, 뭐야, 왜 이래? 뒤져 뒤져. 뒤로 뺐다가 다시. 제법이군. 화려한 무빙. 야, 이 새끼 스태미너 관리 잘하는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탔지? <laughs> 탔지? 헤비 어택! 아야야야, 이거 안 맞았어. 이 새끼가 뒤질러. 죽어 죽어 이 새끼! 죽어 죽어 죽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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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죽어! 어, 뭐야? 야, 뭐야, 미친 도망갔어. 야! 이 새끼가 놓칠 것 같네? 아, 스태미너 안돼! 거기 멈춰! 내 이놈! 스태미너 채우고. 이 새끼가. 어, 잡기 존나 힘들어. 아, 이 새끼 어디 갔어? 안돼 안돼, 놓치면 안돼, 놓치면 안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이 새끼가. 에 에. 야, 씨. 잡기 존나 힘드네, 이 개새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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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잡기 존나 힘들잖아. 미친. 저기요, 잡기 개 힘들어 이거. 어, 제발, 제발. 이, 이, 이. 아, <laughs> 씨발, 존나 힘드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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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됐다. 너는 내가 먹는다. 헐, 뜯겼어. 음, 음, 딜리셔스. 음, 예. 와, 이걸 먹어? 짱이다. <laughs> 야, 야, 거미 잡기 졸라 힘든데? 야, 허기 차는 것 봐. 대박. 뭐야, 이거 까치밥이야? 음, 좋았어. 그래, 이거 거미 새끼가 만만한데? 하지만 일단 좀 날아서. 아! 씨발. 잡을 수 있었는데. 어? 뭐 어디 갔지? 조작감 극혐.
이 새끼가. 아, 존나 잘 도망가네. 나. 야, 씨발, 차라리 나랑 나랑 싸워주는 거미가 더 낫네, 이씨. 잡기 너무 힘들어요, 이거. 예! 잡았냐? Danger? 씨발, 잠자리는 좀 센가? 잠깐만. 잠자리는 좀 아닌가? 어. 일단 쉬어. 쉬고. 저 녹색깔 뭔가가 있다. 녹색은 뭐지? 뭐야, 동지야? 당신 누구야? 메뚜기네? 야, 메뚜기! 메뚜기! 허! D, Q, E, Q. 존나 세, 메뚜기! 대박! 메뚜기 너무 세요. <laughs> 메뚜기 너무 셉니다. 이런 제길. 하지만 놓치지 않겠다. 와, 메뚜기 미친 힘봐. 장살세. 어? 메뚜기 잡았어요. 나 존나 쌤. <laughs> 뭐야? 지쳤나? 잡았어. 음. 음. 음, 이 맛이야. 음. 음, 좋아. 뒷다리 맛있어. 벌레계의 치킨이구만. 하룻밤 잔다. Yes. 뒷다리 남은 거 봐. 뭐지? 일단 여기서 하룻밤 보내고, 다 채우면 진화하나? 나 좀 커지나? 새끼인가? 야, 메뚜기를 잡아먹었네. 음. 진짜 벌레가 먹는 부위만 먹는 거야? 그걸 어떻게 알아? 아, 씨발. 됐다. 자, 먹이를 찾아 어슬렁거려 볼까. 저기 뭐가 있구만. 여기 뭔가 있습니다. 호! 아, 개미! 개미가 있어, 개미! 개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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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 나 이거 먹을래. 이 새끼 어디 갔지? 개미! 앤트맨! 뭐, 개미 정도야, 뭐. 너무 쉽지. 인정? 개미는 뭐, 그냥. 어, 개미도 빡세다, 좀.
먹힐 때 왜 이렇게 슬픈 그걸 트냐? 다 채웠다, 다 채웠다, 다 채웠다. 아, 이 씨발. <laughs> 하나 더 있네. 야, 그래도 이건 금방 차는 편이라. 어? 이 빨간색이 위험하네. 어? 뭐가 떨어졌다? 누구세요? 누가 잠자리를 잡아서 떨궜는데 그걸 제가 인터셉트해서 먹었어. 어, 저기도 뭐 떨어졌다. 메뚜기다! 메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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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뚜기 저기다! 메뚜기 저기다! 먹으면서 이동하네? 이동 가능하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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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마! 여치야 메뚜기야? 여, 메뚜기인가? 여치랑 비슷하기도 하고. 비를 피하는구나. 아, 비가 올 때가 이게 기회야, 날벌레들한테는. 뭐 어디 갔어 이 새끼. 눈 깜짝할 새에 사라졌어요. 어? 저게 누구지? 아, 같은 길앞잡이네? 이거 봐라, 맛있겠지? 어, 다 먹었다. 메뚜기 어디 갔냐? 아, 잠자리 먹던 거 왜 안 먹어 자꾸. 뭐 어쩌라는 거지 이제? 끝인가? 나 허기 다 채웠는데. 진화 같은 거 어떻게 해요? 거기 개미 있네요? 배부른 거야? 그럼 이제 뭐해? 끝이야? 이것도 오 일 버티는 거야? 오 일 버티면 씨발 또 빅토리 줄 거지. 뭐 짝짓기 하거나 그런 미션이 아니고, 그치? 솔직히 이 정도면은 지금 뭐 다 할 만큼 한 거 아니야? 내려와봐. 아, 씨발. 아까 그 메뚜기 새끼가 음... 그렇군. 일단 이것도 썸네일 하나 찍어놓고. 일단 여기가 가기 좋다. 됐어. 아! 아파! 아파! 아야! 아파요! 갑자기 왜 이러세요? 썸네일 찍을 거예요! 야, 개새끼야! 씨발. 야! 왜 그래? 아이고. 아, 개새끼가. 아니, 씨발. 아, 왜 그러시냐고요! 아! 나 이 미친놈아! 아우, 씨발. <laughs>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놔라, 이놈아! 그렇게. 이 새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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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 어딨어, 이거. 이 새끼가. 너 씨발, 너 내가 잡아먹는다. 이 새끼, 일로와. 일로와, 딱대, 일로와! 일로와! 넌 내가 잡는다. 잠자리! 어? 어디 갔어?
일로와, 잠자리 일로와. 어, 저 새끼 뭐 잡아먹고 있네. 얍! 어디 갔어? 씨, 개새끼. 저건가? 감히 썸네일 찍는데 방해를 해? 뒤질라고? 시양 젠장. 그래. 아, 아까 구도 좋았는데 미친놈 때문에. 딱 여기야. 네, 오늘 네이처 시뮬레이터, 자연 시뮬레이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나머지 못 해본 건 나중에 시간 나면 그때 하자. 재미, <laughs> 어, 할 거 없을 때 하면 재밌을 것 같다. 일단 요건 여기까지 하고, 음, 아직 남았으니까 더 해보죠. 끝. 재밌네.